그냥 저는 그냥 할 건 다 해본 것 같아요. 충분히 다 했어요. 그냥 죽을 때 죽고 싶어요. 그 생각하기도 싫은 그 가치도 없는 그거 생각하기도 싫고요. 언제든 죽고 싶어요, 그냥. 곱게 사그라들면 좋겠다. 그게 100배 나아요, 그냥 그게. 아, 선배도 고통한 척 좀 하지 마세요. 맨날 생각하고 살면서. 아니, 근데 선배도 진짜 사랑하지 못하니까 사는 거에 집착하는 거죠. 네, 진짜 사랑하지 못하니까 그런 거라도 얻으려고 하는 거죠. 아닌가? 근데 사랑은 못 하잖아요. 응? 사랑할 자격이 없으니까. 아니, 사랑받을 자격이 없으니까. 근데 사랑, 사랑 노래는 해. 사랑받을 자격 있는 사람 본 적 있어요, 정말로? 아, 진짜 이해하지도 못하면서 입 좀 조용히 하세요. 그냥 입 좀 조용히 하세요. 다 자격 없어요. 다 비겁하게 살고, 다 각자에 만족하고 살고, 다 추악한 짓 하면서, 다 추잡한 짓 하면서 그게 좋다고 살고 있어요. 다 사랑받을 자격 없어요. 네? 언니, 언니 나랑 사랑할래요? 아니에요. 언니 사랑할 수 있어요. 언니 그러면은 우리 남자들 다 잊어버리고 우리끼리 사랑해. 나 뽀뽀하고 싶은데. 언니 뽀뽀해도 돼요? 여기까지입니다.